안녕하세요. 이십팔 기 하하캠프 사관생 최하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잠시 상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의 눈앞에 두 개의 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은 맨 처음부터 공사하며 세울 때 기초부터가 튼튼했고 어떤 무기로도 공격하여도 무너지지 않는 재료로 지어진 성입니다. 두 번째 성은 맨 처음부터 공사하며 세울 때 어, 내부 설계를 아예 하지 않았고 그리고 별로 그렇게 단단하지 않는 재료로 지어진 성입니다. 어느 날 이 두 개의 성에 적군이 갑자기 침입하였다고 가정하여 봅시다. 이 적군들은 두 개의 성을 마구, 마구잡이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성이 무너질까요? 아니면 두 번째 성이 무너질까요? 맞습니다. 두 번째 성이 무너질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첫 번째 성은 기초부터가 튼튼했고 내부 설계도 완벽했으며 어떤 무기로도 공격하여도 무너지지 않는 재료로 지어진 성이었지만 두 번째 성은 내부 설계를 아예 하지 않았으며 별로 그렇게 막 단단하지 않는 재료로 지어진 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군들은 두 번째 성이 잘 무너지는 것을 보고 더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과 이 두 개의 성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먼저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이나 금식하신 후에 광야라는 지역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총 세 가지의 시험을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기에 배가 무척 고프셨을 것입니다. 그냥 배가 고픈 정도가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힘도 다 빠지셨습니다. 이때 사탄은 말합니다. 배고프지 않으십니까? 당신 눈앞에 있는 돌들에게 빵이 되어보라고 해보십시오. 그래서 당신의 배고픔을 빵으로 마음껏 채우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 사, 만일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시나요? 저도 끔찍합니다. 삼 일 동안 금식한 후 여러분들의 눈앞에 여러 가지 음식들이 놓여 있습니다. 안 먹을 수가 있을까요? 먹어야 합니다. 당연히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삼 일 동안 안 먹었을 때를 가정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무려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기에 사탄의 시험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즉, 무척 배고프신 예수님께 엄청난 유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말합니다. 당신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게 왜 시험일까? 어, 시편 구십일 편 십이 절에 천사들이 손으로 들어올려 발이 돌에 맞는 일도 없다고 분명 기록되어 있는데 과연 그럴지 의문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보호를 시험해 보라는 것과 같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이 절 말씀을 유혹하여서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탄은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경배하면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세상의 권력과 영광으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이렇게 총 세 번의 끈질긴 시험이 있었습니다. 사탄은 도대체 왜 예수님을 세 번이나 시험하는 걸까요? 그리고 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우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인간을 약하고 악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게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가진 사탄의 시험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세 번의 시험에 넘어가셨을까요? 두 번의 시험에 넘어가셨을까요? 아니면 한 번의 시험에 넘어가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시험에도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사탄의 첫 번째 시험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육신의 배고픔을 배부름으로 바꾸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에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사탄의 두 번째 시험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이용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잘못된 행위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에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사탄의 세 번째 시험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된 바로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하였다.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인용하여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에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것으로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예수님의 권력도 아니었고 예수님의 화나신 말투도 아니었고 예수님께서 칼이나 방패를 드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개의 성이 기억나실 것입니다. 첫 번째 성은 기초가 튼튼했고 내부 설계도 완벽했으며 어떤 무기로도 공격하여도 무너지지 않는 재료로 지어진 성이었지만 두 번째 성은 첫 번째 성과 완전 정반대였습니다. 기초가 튼튼한 성을 공격하는 것과 기초가 튼튼하지 않는 성을 공격하는 것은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삶의 기초가 되셨기에 사탄, 사탄의 어떠한 시험에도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배고픔을 이용하여 권력을 이용하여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사탄은 인간을 약하고 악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저 그리고 여러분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점을 이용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마치 적군들이 두 번째 성이 더 잘 무너지는 것을 보고 더 공격하기 시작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는 첫 번째 길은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각자의 약점을 이용하여 어떻게든 유혹하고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주는 말씀을 네 마음에 새겨라. 그러므로 말씀을 각자의 마음에 존재 가득 흘러 넘치게 해야 합니다. 물론 많은 말씀을 각자의 마음에 존재 가득 흘러 넘치게 했다고 해서 말씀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각자의 마음에 흘러서 넘치게 했다면 넘치게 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넘치게 한 말씀대로 살아야지만 우리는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 위기인 순간이나 힘든 순간에 어, 또는 행복한 순간에 제가 존재 가득 흘러 넘치게 했던 말씀들이 떠오른 기억이 있습니다. 떠오른 순간 어, 하나님의 말씀밖에 생각이 안 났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존재 가득 흘러넘치게 한 건 우리 자신이지만 떠오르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존재 가득 흘러넘치게 한 말씀을 떠올리게 하셔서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도록 하십니다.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는 두 번째 길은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잠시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튜브를 보는 것이 저의 유일한 취미였습니다. 그런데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이 들어서면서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났고, 이 급격히 늘어남에 따라서 시간 관리를 하지 못했고, 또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하니까 하루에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정신이 유튜브에 쏠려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유튜브가 정말 큰 시험과 유혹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계속 그러는 제 자신을 보며 한 번은 정말 심한 죄책감에 빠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경을 바꿔야겠다 다짐했고 부모님께 메시지랑 전화만 되는 폰으로 바꾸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어, 그렇게 생각한 것 자체가 대단하다며 바로 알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부터 지금까지 전화랑 메시지만 되는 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나로 인하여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하고 죄책감에 빠지고 어, 여기서는 말씀드리지 못할 엄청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알고 환경을 완전히 바꾸니 절제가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이 되지 않는 폰을 사용하고 있어서 인터넷이 되는 노트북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환경을 바꾸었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오자마자 노트북은 거실 책상에 놔두고 어, 공부할 때 노트북이 필요하다면 거실 책상에서 사용하는 환경으로 바꾸었습니다. 거실 책상에서 사용하는 환경으로 바꾸었더니 어, 노트북으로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거실이라는 공간이 제가 노트북으로 다른 것을 보고 싶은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는 요소를 완전히 차단하면, 그리고 차단하게 하는 환경을 만들게 된다면 사탄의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는 세 번째 길은 믿음 안에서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사탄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대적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사탄이 예수님을 어떻게 시험하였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는 이유와 그리고 사탄이 우리를 시험할 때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지 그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시도 때도 없이 공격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시험합니다. 각자의 약점을 이용하여 완전히 무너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고 환경을 바꾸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믿음 안에서 굳게 서서 사탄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을 봅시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어떠한 시험과 유혹에도 이겨내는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